Agree 동의하다, 의견이 일치하다. Aggressive 공격적인. Aggression 부당한 공격, 침략행위. Agreement 동의, 생락 일치. Agreed 동의하여. Agreeable 기분 좋은, 선뜻 동의하는. Agreeably 기분 좋게. Agreeing 동의하는. Agreeableness 기분 좋음, 마음에 듦. Agency 대리점. 에이전트 대행인. Agenda 안건, 의제. Easel 민첩한. Agitate 선동하다. Agitation 선동, 동요. Agitator 선동가.
네. 이 어근 공부는 AG, 즉 어그가 왔을 때 이 어근은 어디 어디 쪽으로 그 방향을 나타내는 어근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갖다 댄다. 예. 그래서 갖다 댄다, 이제 접근한다는 얘기죠. 접근. 그 다음에 더 무엇을 더 붓다라든가, 그죠? 또 무엇을 더한다든가, 이 첨가입니다. 그 다음에 많아지네, 이게 증가라고 하는 그와 같은 뜻을 갖는 접두성 어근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보통 이제 prefix 접두사라고도 하고요. 그냥 우리는 이 ag, 어그라고 하는 말이 왔었을 때 접두사로 많이 쓰이지만 중간에 오더라도 이게 어디 어디 쪽으로 방향, 갖다 대다, 접근, 더 붓다, 더하다, 첨가, 많아지다, 증가, 이런 의미를 갖는 어근성 접두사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익히시되, 지금 방금 들었던 agree부터 그죠? 쭉 나와져 있는 이와 같은 단어들을 선생님은 여러분들더러 그대로 뭐 일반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단어 공부했던 것처럼 익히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아하알아 English 33,000 vocabulary 이 공부는요, 중학교 1학년 이상이면 얼마든지 이걸 이해를 하고 또 자기 것으로 만드는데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익혀야 될 게 뭐냐? AG라고 하는 말이 왔을 때는 무조건 그거는 뭐를 한다? 어그러진 쪽으로 갖다 대니까 더 부쉈더니 더 부었더니 많아지더라 하는 이 imagery와 연상부터 머릿속에다가 집어넣어 놓으시면 이런 AG가 나오는 모든 단어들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은 아, 이것들은 방향접근 첨가 증가의 접두사다 하는 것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그러진 쪽으로 갖다 대서 더 부쉈더니 많아지네. 어그러진 쪽으로 갖다 대서 더 부쉈더니 많아지네. 어그러진 쪽으로 ag 어그 쪽으로 방향 갖다 대니까 뭐야? 접근하냐, 그자? 더 부쉈더니 더 부었더니 첨가. 많아지네, 뭐야? 증가. 어그러진 쪽으로 갖다 대서 더 부었더니 많아지네. 눈 감고 해보세요. 규리야. 어그러진 쪽으로 갖다 대서 더 부었더니 많아지네. 야, 경희야. 눈을 감고 지금 위에 있는 imagery와를 연상해 보세요. 어그러진 쪽으로 갖다 대서 더 부었더니 많아지네. 물 더 붓다. 물 붓다. 부었더니 많아지네. 그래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이것만 머릿속에 좀 확 그냥 뭐라고 그래요? 시치말로 박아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나머지 이런 여러 많은 단어들이 있더라도 아, 어그라고 하는 말이 오는 어근성 접두사는 이렇게 방향 접근 첨가 증가를 나타낸다. 아시겠지요? 그러면 눈 한번 감고 H 접두사가 나오는 말들을 한번 들어보시면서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뭐 한다? 어그러진 쪽으로 갖다 대니까 더 부었더니 많아진다는 그 장면만 느껴보세요. 단어 외우란 얘기 아닙니다.
Agree 동의하다, 의견이 일치하다. Aggressive 공격적인, aggression 부당한 공격, 침략행위, agreement 동의, 생락 일치, agreed 동의하여, agreeable 기분 좋은, 선뜻 동의하는, agreeably 기분 좋게, agreeing 동의하는, agreeableness 기분 좋음, 마음에 듦, 에이전시 대리점, 에이전트 대행인, 어젠더 안건, 의제, examine 재판, agitate 선동하다, agitation 선동, 동요, agitator 선동가.
뭘 느꼈어요? 예. 우리 경희가 H가 오는 말들은 뭘 느꼈냐고 물었을 때 거기 좀 써놓은 거 보니까 위에 것이요. <laughs> 맞아요. 위에 있는 imagery와 어그러진 쪽으로 이렇게 항아리를 갖다 대서 물을 더 부었더니 많아지더라. 이 내용을 자기화시키자는 겁니다. 그래 놓고 나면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단어 공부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지금 처음에 보실까요? Agree 하는 것은 다들 알고 있지요. 동의하다. 그죠? 의견이 일치하다. 그러면 그 밑에 나오는 sive를 보세요. sieve 할 때 IVE가 온 것은 뭐였었습니까? 배웠던 친구들은 벌써 알지요. 어디? 옳지. 쪼조조조. 우리 희숙이 옳지. 맞습니다. 형용사형 suffix 접미사잖아요. 그죠? Aggression. 이거는 뭘까요? 그렇습니다. SION, TION, CION. 이건 뭐예요? 명사형 접미사잖아요. Agreement는요. 네, 아는 친구 얼른 한번 찍어보세요. 한번 쳐보세요. 옳지. ment. 그럼요. 우리가 movement, 그죠? Moment, 그죠? 이 ment라고 하는 것 명사형 접미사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보세요. Agreed, ed 온 건 뭐예요? 부사나 또는 뭐예요? 예, 동사형 형태잖아요. 밑에 보세요. Agreeable, able이 뭐예요? 형용사형 접미사잖아요. 그 다음에 able에다가 e자 빼버리고 ly 붙인 건 뭐였어요? 아니, 중학교 1, 2학년들도 알고 있는, 그럼 형용사에다가 ly 붙이면 부사잖아요. Agreeing은 뭐예요? 동사에다가 ing 붙이니까 동의하는 것 또는 동의하는 분사형이잖아요. 아니면 동명사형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들도 다 똑같아요. 제가 그랬지요. 왜 이 엄마니어를 통해 가지고 어그러진 쪽으로 갖다 대서 더 부쉈더니 많아지네. 이거를 먼저 익히라고 하는가? 모든 참고 서적이나 모든 선생님들은 이런 단어들을 갖다가 반복하고 예문 지어주고 이걸 갖다가 외워야 한다. 결국은 spell까지 써가면서 외워라. 아니, 그거 이전에 예를 들어서 내가 그랬지, 희정아. 그랬어 안 그랬어? 우리 경희 그랬어 안 그랬어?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을까? 그거 이전에 뭘 하라고 했을까? 그렇지, 그렇지. 오오오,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어떤 단어를 있는 그대로 외우려고 할 것이 아니라 거기서 그 원 단어, 그 어근이나, 그죠? 그 말의 뿌리, 명사, 동사에서 나오는 파생어라고 하는 것이 세상에 1500단어 이상의 이제 중학교 2학년 수준 이상의 단어들은 90% 이상이 모두가 다 이 파생어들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매번 얘기했잖아요. 노랗다, 우리나라 말로, 그렇지, 희경아? 뭐 노랗다, 노랗고, 노라니, 노래서, 샛노랗다, 신누렇다. 이거 하면서 느끼는 것은 결국은 노랑입니다. 노랑 또는 노랗다, 이것밖에 아니에요. 명사, 동사밖에 아니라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숱한 많은 ag가 붙은 어근성 접두사가 붙은 낱말이 왔더라도 그 어근적인 것만 먼저 파악을 하면 우리나라 말에 노루스름한 게 참 구수하기도 해. 누룽지. 이렇게 말했을 때 노루스름한 게 여기서 느끼는 것은 뭘까, 희경이? 노랑이에요. 노랑, 노랗다예요. 명사 동사라고요. 그죠? 그 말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아, 노랑이라고 하는 이 imagery가 머릿속에서 엄마녀를 통해서 위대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솟구쳐 나왔기 때문에 노루스름한 게 구수하기도 하네. 이게 말이 앞뒤 말들의 악구를 맞춘다고 그래요. 어구를 맞춰주면서 말의 어떤 앞과 뒤의 것을 맞춰주면서 그 말의 의미가 뭔가를 정리하듯이 이따위 많은 무슨 파생어들이 아무리 많이 나와도 그 말 하나가 문제가 아니에요. 즉 단어 하나가 문제가 아니라 왼쪽 오른쪽에 있는 말들과의 연계를 통해서 악구가 맞춰지면서 뭔 뜻인가가 나오는 거라는 겁니다. 이런 선생님의 강의 방식을 여러분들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예. 내가 말로만 여러분들더러 여러분들은 한결같이 모두가 다 위대한 머리들을 가지고 있다. 언어 감각적인 면에서는. 뭐 여러분들에게 무슨 뭐 용기를 북돋아주기 위해서, 학습 동기를 유발시키기 위해서, 아니면 내 무슨 내가 BJ를 있고 우리 저 아하알아 English 뭐 방송에 무슨 자주 이게 뭐 구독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미 올 3월 달부터서는요, 이 전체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제가 돈 받고 하지 않아요. 그 전에 한 7년, 8년 동안은 XXTV 여기를 통해서 모든 중고등학교 학생들, 취준생들, 공시생들에게 뭡니까? 인증을 받아서, 저의 확인을 받아서 매달 얼마씩 돈을 내고 제 강의를 들었는데, 이제는 올 3월부터서는 저는 많은 학생들에게 모두가 다 제가 강의한 내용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해 버립니다. 제가 그래서 크리에이터라고 합니까? <laughs> 예. 그래서 여태까지 제가 BJ로 활동을 하면서 약 7년, 8년 동안 강의했던 내용들을 시간이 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고 있으니까요. 모두 공짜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필요한 부분들 찾아서, 자기가 필요한 부분들 찾아서 공부들 하세요. 근데 이제 본 학습 내용의 것들은 이 선생님이 이런저런 일종의 이제 그 대학 강의 방식으로 이해를 시키고 또 스스로가 뭘 생각하게 하고, 이게 이런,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어떻게 공부했고 앞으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느끼게 하고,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할 건가라고 하는 창의력, 창출할 수 있는 생각을 갖도록 제가 자꾸 이렇게 그 학습 내용과 직접적이지 않는 이런 말들을 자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잔소리 듣지 마세요. 아시겠죠? 우리 희경이. 여러 많은 우리 정말 제가 너무너무 귀여워하고 이뻐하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거의 하루 종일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의하고 촬영하고 녹음하고 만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조금 시간이 있을 때 이제 제가 요즘에 조금 시간 내서 이제 뭐 힐링송, 뭐 크샤트리아송 <laughs> 뭐 이런 것들 좀 만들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제 전공, 제 전문은 역시 영어 방송이지요. 그래서 정말 황송하게도 이 구글 애드워즈사에서 저의 그 컨텐츠에 대해서 대단히 여러 많은 우리나라 특히 중고등학교 학생들, 취준생들, 공시생들이 여러와 같은 이런 성원에 의해서 많은 그런 저처럼 이렇게 39년 동안의 경험이 여러 많은 우리 학생들이나 수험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 지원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시간이 나는 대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많이 이렇게 해드릴까 생각하고 있고 매일같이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무튼요, 여기에서 ag가 나와진, 즉 어그입니다. ag. 그 다음에 ag 발음이 되지요. 이 ag가 나와져 있는 어근성 접두사라고 얘기하지요. 원래의 뜻을 가지고 있는 접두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방향, 접근, 첨가, 증가 이거의 의미를 갖고 있다 하는 점을 놓치지 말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시겠죠?